동기부여 강사 고혜성입니다. 개그맨을 하기 전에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해서 다 쓰러져가는 산기슭에 있는 폐가에 산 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집이었습니다. 칠십 년대 지어놓은 기와로 된 지붕에 시골 재래식 화장실, 마당에 풀이 자라나 있고 담벼락은 다 무너진 집이었습니다. 매일 카드회사에서는 돈 달라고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당시에 신용카드를 아홉 장을 만들었는데 아홉 장 모두 신용불량자였습니다. 누가 봐도 아무런 희망이 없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죠. 근데 재밌는 것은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많이 크게 웃었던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제 인생 가장 밑바닥 최악의 상황에서도 저는 웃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뜰 때부터 크게 웃는 훈련을 했습니다. 수시로 크게 웃었습니다. 세상이 나를 울라고 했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울지 않았고 반대로 더 크게 더 많이 웃었습니다. 긍정적인 것들을 계속 찾았습니다. 그래도 살 집이 있어서 좋고 월세를 안 내서 좋고 산밑이라 공기가 좋다. 살다 보면 예측하지 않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진짜 열심히 노력하는데도 일이 꼬이고 사기당하고 태클이 들어옵니다. 힘들 때는 두 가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울거나 웃거나. 우는 것은 쉬운 겁니다. 웃는 것이 진짜 어렵습니다. 제가 아직 큰 성공을 하지 않았지만, 많이 살아오지 않았지만 확실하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언제 웃어야 되느냐, 언제 더 크게 많이 웃어야 되느냐. 힘들수록 고통스러울수록 더 크게 더 많이 웃어야 됩니다. 웃는 거 말고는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울어도 되지만 너무 오래 울지는 마세요. 처음에는 옆에 와서 다독여 줄 수 있겠지만 계속 울면 아무도 다가오지 않습니다. 웃을 상황이 아니지만 그래도 억지로라도 웃어야 됩니다. 중요한 건 작게 웃지 마시고 크게 웃으세요. 크게 웃어야 힘이 나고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팔 근육을 생기게 하려면 무거운 아령을 들죠. 나무젓가락으로 수천 번 들었다 올린다 해도 효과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들어간 만큼 육체도 단단해지고 정신도 단단해집니다. 크게 웃으면 그만큼 힘들고 에너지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정신력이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재밌는 건요, 크게 웃으면 부정적인 마음이 사라집니다. 최소한 크게 웃는 순간에는 부정적인 감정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한번 실험해 보세요.
자주 웃고 계속 웃으면 그만큼 긍정적인 마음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내 인생이 지금이 최악이다. 아무런 빛이 없고 희망이 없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 바로 이때가 가장 크게 웃어야 할 때입니다. 물론 처음엔 어색하실 거예요. 쉽지 않죠. 울어야 되는데 웃으려니까 잘 안 되실 겁니다. 그래도 웃으세요. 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어제는 울었지만 내일 울고 싶지 않으면 오늘 웃어야 합니다. 저를 따라서 크게 한번 웃어보세요. <laughs> 아침에 눈 뜰 때도 웃고 수시로 웃고 자기 전까지 한번 웃어보세요. 그럼 반드시 내일 웃을 일이 생깁니다. 저는 그렇게 산 밑에서 살면서 많이 웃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생겼습니다. 개그맨 시험은 당시에 만 삼십 세, 서른한 살까지만 볼 수 있었는데 저는 그때까지 개그맨 시험에 떨어졌습니다. 개그맨이 될 수 없는 나이였는데 어느 날 새벽에 방송되는 개그맨 지망생들이 나오는 개그 프로그램이 생겼습니다. 시청률이 영 점 삼 퍼센트 새벽에 방송이 됐습니다. 저는 시청률 상관없이 방송에 나가서 웃길 수 있다는 생각에 팔 개월 동안 출연을 했습니다. 출연료는 육만 원, 한 달에 편집 안 되고 네 번 나가면 이십사만 원을 받았습니다. 돈은 저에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웃길 수 있기 때문에 나갔습니다. 진짜 하고 싶은 일은 돈을 받지 않아도 평생 하고 싶은 일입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찾고 싶을 때는 돈을 전혀 안 줘도 하루 세 끼만 먹어도 그 일을 평생 하고 싶은지를 기준으로 삼으면 됩니다. 새벽 두 시 아무도 보지 않는 프로그램이지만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미친 듯이 개그를 짰습니다. 허구한 날 꼴찌하고 나이도 많은 사람이 웃기지도 않는다고 심사위원들이 늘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저를 믿었습니다. 난 반드시 웃길 수 있다. 반드시 크게 웃길 것이다. 자신만 믿으면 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믿지 않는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른두 살에 기적처럼 개그 콘서트에 제가 스카웃이 됩니다. 그래서 씨에프도 많이 찍고 결국 꿈을 이뤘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을 웃겨드리겠다는 어린 시절 꿈을 드디어 이룬 겁니다.
나보다 먼저 취업했다고, 나보다 먼저 성공했다고 너무 부러워하거나 자신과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목욕탕 주인이 얘기했죠? 모든 사람은 다 때가 있다고. 꽃마다 피는 시기가 다르듯이 사람마다 인정받고 꿈을 이루고 존경받는 시기가 다 다른 겁니다. 공자님, 부처님, 예수님은 살아계실 때보다 수천 년이 지난 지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존경을 받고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그동안 십 년을 강연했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저를 모릅니다. 지금 유튜브에서 이렇게 짧은 특강을 하고 있지만 조회수가 높지 않습니다. 그래도 계속 만들어서 올릴 겁니다. 언젠가는 대한민국 사람들뿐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제 이야기를 들어줄 거란 믿음으로 계속 만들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고 내가 나를 존경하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내가 지금 이 일을 하는 것이 즐거우면 되는 겁니다. 조금 늦더라도 기다리면 됩니다. 계속 걸어가면 됩니다. 저의 때도 여러분의 때도 반드시 옵니다. 같이 웃으면서 재밌게 즐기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비는 반드시 그치게 되어 있고 눈은 반드시 녹습니다. 아름다운 미래가 우리에게 반드시 올 거라 믿습니다. 당신도 믿으세요. 모든 것이 점점 더 좋아질 겁니다. 크게 웃으세요. <laughs> 모든 것이 더 좋아지고 있다. <laughs>